가을 위에서. 김원옥. 입동이다. 눈치챌 사이도 없이 우리에게 내미는 이 계절. 어둠이 내리던 시각 비바람과 함께 썰물처럼 달려온 낙엽들 내 옷깃 풀어헤치고 자취 없이 달아난다. 무성한 나뭇잎 속에서 울어대던 까치들 어두운 밤을 뚫고 날아갔을 것이다. 기억도 추억도 사라져간다. 땅에 쓰러지기 전 우리는 걸어갈 것이다. 낙엽 떨어져 있는 길 끝까지. 거기는 우리가 함께 볼 황혼이, 그 순수한 단락이 있을 것이다. 그리하여 우리는 걷는다.